새벽 이 시 반이었습니다. 박만수 노인은 잠에서 깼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잠들지 못한 채 눈만 감고 있다가 천장에서 들려오는 소리에 다시 현실로 돌아온 거였죠. 뚝. 잠시 뒤 또 뚝. 그는 천장을 올려다보며 가만히 숨을 고릅니다. 이 집에서는 놀랄 일이 아닙니다. 비 오는 날이면 늘 있는 일이니까요. 노인은 자리에서 천천히 일어나 낡은 플라스틱 양동이를 끌어옵니다. 바닥에 긁히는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립니다. 조용히 좀 해라. 누구에게 하는 말인지도 모를 혼잣말이었습니다. 양동이를 정확히 물 떨어지는 곳에 놓고 나서야 그는 다시 숨을 쉽니다. 그 작은 안도감이 오늘 하루의 전부인 것처럼요. 방 한쪽에는 달력이 걸려 있습니다. 날짜 옆에 빨간 펜으로 동그라미가 쳐져 있습니다. 월세 날짜입니다. 이미 이틀이 지났습니다. 박만수 노인은 그 달력을 한참 바라보다가 고개를 돌립니다. 보고 있어도 달라질 건 없다는 걸 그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방은 오래됐습니다. 벽지는 누렇게 뜨고 전기난로는 언제 꺼질지 모르게 덜컹거립니다. 그래도 그는 불을 세게 켜지 않습니다. 전기요금이 걱정되니까요. 노인은 외투를 입은 채로 방바닥에 앉습니다. 허리가 시큰거려도 소리를 내지 않습니다. 아래층에 들릴까 봐요. 그때였습니다. 아래에서 갑자기 쿵 하는 소리가 울립니다. 천장이 미세하게 흔들립니다. 노인은 숨을 멈춥니다. 이 소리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는 이미 여러 번 겪어봤습니다. 곧이어 남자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젊고 거친 목소리였습니다. 아, 진짜 또야? 할아버지. 노인은 입술을 꽉 다뭅니다. 대답하지 않습니다. 아니, 할 수가 없습니다. 위에서 물 떨어진다고요. 이게 몇 번째예요? 목소리는 점점 커집니다. 천장을 발로 차는 소리가 이어집니다. 쿵, 쿵. 노인의 손이 떨립니다. 그는 휴대전화를 집어듭니다. 화면을 켰다 끕니다. 문자를 쓰다 지웁니다. 죄송합니다. 그 네 글자를 쓰는데도 그는 몇 번이나 망설입니다. 월세도 밀린 분이 말이야. 아래층에서 중얼거리는 소리가 들립니다.
분명히 들으라고 하는 말입니다. 노인은 천천히 휴대전화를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바닥에 다시 앉습니다. 참자. 그는 그렇게 말합니다. 늘 그래왔듯이요. 그 순간 천장에서 작게 갈라지는 소리가 납니다. 아주 작아서 누군가는 놓칠 수도 있는 소리였습니다. 하지만 박만수 노인은 들었습니다. 이 집에서 오래 살았으니까요. 그는 고개를 들어 천장을 봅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노인은 그저 조용히 숨을 쉽니다. 그리고 생각합니다. 오늘 밤만 넘기면 된다. 그 생각이 그를 다시 자리에 눕게 만듭니다. 박만수 노인은 잠에서 깼는지 아니면 아예 잠들지 못했던 건지 스스로도 헷갈렸습니다. 눈을 뜨자마자 느껴진 건 집안이 이상할 만큼 조용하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물 떨어지는 소리도 바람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아래에서 쿵 하는 둔한 소리가 다시 올라옵니다. 이번엔 한 번이 아닙니다. 연속으로 규칙 없이 울립니다. 쿵, 쿵쿵. 노인은 이불을 살짝 들추고 상체를 일으킵니다. 허리가 뻐근하게 당깁니다. 그는 숨을 고르며 천천히 귀를 기울입니다. 아래층 청년입니다. 발로 천장을 차고 있습니다. 이봐요, 할아버지. 젊은 남자의 목소리가 날카롭게 올라옵니다. 노인은 입을 열지 않습니다. 대답을 하면 더 커질 걸 그는 알고 있습니다. 이 집 언제까지 이렇게 쓸 거예요? 사람 살 집이 아니잖아요. 말 한마디 한마디가 못처럼 박힙니다. 노인은 손으로 무릎을 눌러봅니다. 떨림이 쉽게 가라앉지 않습니다. 아래층에서는 누군가에게 전화를 거는 소리도 들립니다. 관리인일 겁니다. 예, 또 물새요. 아니요, 위에 할아버지 계세요. 제가 몇 번을 말했는데요. 그는 고개를 숙입니다. 자신의 이름 대신 할아버지로 불리는데 이제는 익숙합니다. 노인은 방 한가운데 서서 잠시 망설입니다. 문을 열고 내려갈까 아니면 그냥 버틸까? 계단을 내려가는 것조차 요즘엔 큰 결심이 필요합니다. 그는 결국 문을 열지 않습니다. 대신 벽에 기대섭니다. 혹시라도 소리가 아래로 전해질까봐 몸을 움직이지도 않습니다. 그때 천장에서 다시 소리가 납니다. 이번엔 물소리가 아닙니다. 지직, 아주 짧은 소리입니다. 하지만 노인은 확실히 들었습니다. 그는 천장을 올려다봅니다.
형광등 불빛 아래 벽지가 살짝 부풀어 오른 게 보입니다. 눈을 비비고 다시 봅니다. 기분 탓이겠지. 노인은 그렇게 중얼거립니다. 자신을 안심시키듯이요. 아래층 청년의 목소리는 여전히 이어집니다. 욕설은 없지만 말투에는 분명한 짜증이 묻어 있습니다. 이러다 진짜 사고 나겠어요. 사람 다치면 누가 책임질 건데요? 그 말에 노인의 어깨가 움찔합니다. 사고라는 단어가 유난히 크게 들립니다. 하지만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괜히 나섰다가 더 큰일이 날까 봐서입니다. 늘 그래왔습니다. 노인은 천천히 다시 자리에 눕습니다. 이불을 턱 밑까지 끌어올립니다. 손을 가슴 위에 올려놓고 숨을 고릅니다. 아래층 소리는 점점 잦아듭니다. 발소리도 목소리도 멀어집니다. 집안에 다시 정적이 찾아옵니다. 너무 조용해서 귀가 먹먹할 정도입니다. 그 순간 천장 깊숙한 곳에서 낮게 울리는 소리가 전해집니다. 마치 오래된 나무가 안쪽에서부터 버티지 못하고 울부짖는 것처럼요. 노인은 눈을 뜬 채로 그 소리를 듣습니다. 그리고 속으로 생각합니다. 이 집이 오늘따라 왜 이러지? 그 생각이 끝나기도 전에 천장이 아주 미세하게 다시 한번 흔들립니다. 시계가 새벽 삼 시를 가리킬 무렵이었습니다. 방 안은 어둡고 숨소리만 또렷하게 들립니다. 박만수 노인은 눈을 감고 있었지만 잠은 들지 못했습니다. 천장이 조용해졌다는 게 오히려 더 불안했습니다. 집이 숨을 참고 있는 것 같았죠. 그때였습니다. 아래에서 들리던 소음이 완전히 끊긴 지 얼마 되지 않아 갑자기 계단을 뛰어오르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타다다닥. 급하고 서툰 발소리입니다. 노인은 심장이 철렁 내려앉는 걸 느낍니다. 이 시간에 누가 이렇게 뛰어 올라올 리가 없었습니다. 곧이어 문 앞에서 숨가쁜 기척이 멈춥니다. 그리고 잠시 정적. 짧지만 길게 느껴지는 순간입니다. 할아버지. 문 너머에서 청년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아까 그 아래층 청년입니다. 하지만 말투가 다릅니다. 비웃음도 짜증도 없습니다. 다급한 뿐입니다. 할아버지, 문 좀 열어봐요. 노인은 침대에서 일어나지 못합니다. 다리가 말을 듣지 않습니다. 손은 이불을 꽉 움켜쥔 채입니다.
왜, 왜 갑자기? 문고리가 덜컹거립니다. 한 번, 두 번. 청년이 문을 잡아당깁니다. 지금 위험해요. 이 집, 지금 무너질 수도 있어요. 노인의 숨이 가빠집니다. 머릿속이 하얘집니다. 믿어야 할지 말아야 할지 판단이 서지 않습니다. 그때 천장에서 둔한 금속음이 들립니다. 철이 비틀리는 소리입니다. 노인의 눈이 커집니다. 이 소리는 처음입니다. 할아버지. 문 너머에서 청년이 소리칩니다. 이번엔 문을 발로 찹니다. 쿵. 문짝이 흔들립니다. 낡은 문틀에서 나무가루가 떨어집니다. 노인은 본능적으로 몸을 일으킵니다. 신발을 찾을 겨를도 없습니다. 그저 문 쪽으로 비틀거리며 다가갑니다. 도 도대체 무슨... 말을 끝내기도 전에 청년이 다시 외칩니다. 당장 나와요. 설명은 나중에 해요. 그 순간 천장에서 크게 갈라지는 소리가 터져 나옵니다. 쾅! 노인의 귓속이 울립니다. 방 전체가 흔들립니다. 벽에 걸린 달력이 떨어집니다. 노인은 더 이상 망설이지 않습니다. 문손잡이를 붙잡고 힘껏 당깁니다. 문이 열리자 청년의 얼굴이 보입니다. 이마에는 땀이 맺혀 있고 눈은 두려움으로 흔들리고 있습니다. 지금이에요. 청년이 노인의 팔을 잡아당깁니다. 노인은 그대로 끌려 나오듯 복도로 나섭니다. 그의 발은 맨발입니다. 차가운 바닥 감촉이 그대로 전해집니다. 그들이 계단 쪽으로 몸을 돌리는 순간 뒤에서 귀를 찢는 소리가 울립니다. 노인은 본능적으로 고개를 돌립니다. 자신의 방 천장이 서서히 아래로 내려앉고 있었습니다. 복도에 발을 내딛는 순간 박만수 노인은 다리에 힘이 풀려 그대로 주저앉을 뻔합니다. 청년이 그의 팔을 더 세게 붙잡습니다. 계단으로 가요. 청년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손에 들어간 힘만큼은 분명합니다. 노인은 그 힘에 이끌리듯 몸을 옮깁니다. 그때 뒤쪽에서 우르르 하는 소리가 터져 나옵니다. 바람이 확 밀려옵니다. 먼지와 함께 따뜻했던 방의 공기가 한꺼번에 빠져나갑니다. 노인은 멈춰서서 고개를 돌립니다. 자신이 방금까지 누워있던 그 방입니다. 천장이 완전히 내려앉고 있습니다. 형광등이 마지막으로 번쩍이더니 꺼집니다. 나무와 콘크리트가 뒤엉켜 떨어집니다. 보지 말고 가요. 청년이 외칩니다. 하지만 노인은 눈을 떼지 못합니다. 그 방은 그의 지난 몇 년이 고스란히 들어있던 곳입니다.
혼자 밥을 먹고 혼자 기침하고 아무도 모르게 밤을 넘기던 자리였습니다. 그 모든 게 지금 눈앞에서 사라지고 있습니다. 쾅! 마지막으로 큰 소리가 나고 방안이 완전히 가려집니다. 먼지가 복도를 뒤덮습니다. 노인은 그 자리에 서서 숨을 몰아쉽니다. 가슴이 쿵쾅거립니다. 귀에서는 소리가 울립니다. 잘 살았네요. 누구에게 하는 말인지도 모른 채 그는 그렇게 중얼거립니다. 청년은 노인을 계단 쪽으로 데려가며 말합니다. 조금만 더 늦었으면. 말을 끝내지 못합니다. 계단을 내려가는 동안 노인의 발바닥이 차갑게 아픕니다. 하지만 그 고통이 오히려 현실을 붙잡아줍니다. 일 층에 도착했을 때 이미 몇몇 이웃들이 모여 있습니다. 잠옷 차림의 사람들, 놀란 얼굴, 서로를 부르는 작은 목소리들. 누군가가 말합니다. 위에 할아버지 계셨잖아. 노인은 그 말에 고개를 듭니다. 사람들의 시선이 자신에게 쏠립니다. 처음입니다. 이 집에서 이렇게 많은 눈이 자신을 보는 건. 그는 무의식적으로 외투 자락을 움켜쥡니다. 몸이 조금 떨립니다. 추위 때문만은 아닙니다. 청년이 그 옆에 서 있습니다. 숨을 고르며 무너진 계단 위를 올려다보고 있습니다. 노인은 그 얼굴을 가만히 바라봅니다. 아까까지 자신을 지박령이라 부르던 얼굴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 표정이 전혀 다릅니다. 왜? 노인의 목소리가 작게 새어나옵니다. 왜 나를? 청년은 잠시 말을 잇지 못합니다. 시선을 바닥으로 떨굽니다. 그리고 천천히 고개를 듭니다. 그냥 두면 안 될 것 같았어요. 그 말은 짧았지만 노인의 가슴을 세게 칩니다. 그 순간 무너진 천장 잔해 사이에서 무언가가 둔탁한 소리를 내며 굴러 떨어집니다. 철이 부딪히는 소리입니다. 노인과 청년의 시선이 동시에 그쪽으로 향합니다. 먼지 속에서 녹슨 철제 상자 하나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박만수 노인의 눈이 그 상자에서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는 그 상자를 본 적이 있습니다. 아주 오래전에요. 구조대가 도착하기 전까지 사람들은 무너진 계단 앞에서 움직이지 못한 채 서 있었습니다. 누군가는 담요를 가져왔고 누군가는 휴대전화로 사진을 찍고 있었습니다. 박만수 노인은 그 틈에서 계속해서 그 철제 상자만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아무도 그 상자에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그저 오래된 고물짐으로 보였을 테니까요. 하지만 노인에게는 달랐습니다. 그 상자는 기억의 문을 두드리고 있었습니다. 저거. 노인의 입에서 소리가 흘러나옵니다. 목이 말라 목소리가 갈라집니다. 청년이 그를 바라봅니다. 아세요? 노인은 대답하지 않습니다. 대신 한 걸음 앞으로 나섭니다. 맨발이 잔해 위에 닿자 차가운 통증이 올라옵니다. 할아버지, 위험해요. 청년이 말리지만 노인은 고개를 젓습니다. 지금 이 순간만큼은 물러설 수가 없습니다. 그는 천천히 몸을 굽혀 철제 상자의 손잡이를 잡습니다. 녹이 슬어 손에 붉은 가루가 묻습니다. 상자는 무겁습니다. 예상보다 훨씬 무겁습니다. 노인은 숨을 한번 고르고 힘을 주어 뚜껑을 엽니다. 끽. 오래된 금속이 마찰되는 소리가 납니다. 안에는 낡은 서류 봉투 몇 개와 바랜 흑백 사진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종이 위에 또렷하게 찍힌 도장 하나. 노인의 손이 멈춥니다. 눈이 사진 위에 고정됩니다. 젊은 시절의 자신입니다. 지금보다 훨씬 곧은 허리, 기름 묻은 작업복 차림. 그리고 옆에는 지금의 이 건물 공사 현장이 찍혀 있습니다. 그는 사진을 천천히 내려놓고 서류를 집어듭니다. 글씨를 읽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눈이 침침해서가 아닙니다. 읽고 싶지 않아서입니다. 하지만 종이 맨 아래 그는 결국 봐버립니다. 책임자 박만수, 그 이름이 종이 위에 분명히 적혀 있습니다. 노인의 손이 떨립니다. 서류가 바스락거리며 흔들립니다. 그는 기억해냅니다. 삼십 년 전 이 건물을 짓던 그때를요. 기둥 하나가 기준보다 약하다는 걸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보고도 했습니다. 하지만 공사는 멈추지 않았고 윗선에서는 말했습니다. 지금 멈추면 다 망합니다. 그날 밤 그는 서류에 서명했습니다. 자신의 이름으로 모든 책임을 떠안고요. 나 하나면 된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야 다른 사람들이 다치지 않을 거라고 진짜로 믿었습니다. 노인은 서류를 덮고 상자를 천천히 닫습니다. 주변이 조용해집니다. 누군가 숨을 삼키는 소리가 들립니다. 청년이 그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표정이 굳어 있습니다. 그럼 그때. 청년의 말이 끝나지 않습니다. 노인은 고개를 듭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사람들 앞에서 또렷하게 말합니다. 이 건물, 내가 책임자였어요. 그 말이 공기 속에 퍼집니다. 짧지만 무겁게 내려앉습니다. 박만수 노인의 얼굴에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오히려 오래 붙잡고 있던 숨을 이제야 내쉰 사람의 표정이 서려 있습니다. 노인의 말이 끝나자 주변은 한동안 아무 소리도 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서로를 바라보다가 다시 노인을 봅니다. 누군가는 고개를 끄덕이고 누군가는 이해하지 못한 표정입니다. 하지만 누구도 쉽게 말을 꺼내지 못합니다. 청년은 노인 앞에 서서 한동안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의 얼굴에서 분노는 사라지고 대신 낯선 감정이 떠오릅니다. 아버지도요. 청년이 낮게 말합니다. 목소리가 잠깁니다. 이 건물 공사할 때 사고로 돌아가셨어요. 노인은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조여오는 걸 느낍니다. 하지만 고개를 돌리지 않습니다. 도망치지 않기로 했으니까요. 그 뒤로 이 건물에서 문제가 계속 생겼어요. 청년은 말을 잇습니다. 그래서 자료를 찾아봤고 이상한 점이 있어서요. 그는 잠시 숨을 고릅니다. 그래서 할아버지를 원망했습니다. 노인은 천천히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 원망이 얼마나 오래 쌓여 있었는지 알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오늘 밤 그냥 두면 안 될 것 같았습니다. 청년의 말은 짧았지만 그 안에는 수많은 선택이 담겨 있었습니다. 구조대가 도착합니다. 구급차 불빛이 골목을 비춥니다. 사람들은 조금씩 흩어집니다. 노인은 담요를 두른 채 구급차 옆에 앉아 있습니다. 손에는 여전히 녹슨 상자의 차가운 감각이 남아 있습니다. 청년이 옆에 섭니다. 둘은 말을 하지 않습니다. 굳이 말하지 않아도 서로가 무엇을 생각하는지 알 것 같아서요. 노인은 처음으로 아래층을 올려다봅니다. 그곳에서 들리던 발소리, 고함, 모욕. 이제는 들리지 않습니다. 그는 조용히 생각합니다. 나는 도망치며 산 게 아니었구나. 그 깨달음이 늦었지만 그를 바로 서게 만듭니다. 새벽 하늘이 아주 조금 밝아지고 있습니다. 구급차 문이 닫히고 사이렌 소리가 골목 끝으로 멀어집니다. 박만수 노인은 그 자리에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몸은 담요에 쌓여 있지만 마음은 여전히 노출된 채입니다. 하늘이 서서히 밝아옵니다. 검푸르던 새벽이 옅은 회색으로 바뀝니다. 밤이 끝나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노인은 골목을 바라봅니다.
이 골목에서 그는 오래 살았습니다. 사람들에게 불리지도 불려지지도 않은 채요. 청년이 조심스럽게 말을 꺼냅니다. 임시 거처가 마련될 겁니다. 며칠은 쉬셔도 됩니다. 노인은 고개를 끄덕입니다. 예전 같았으면 괜찮다는 말부터 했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은 하지 않습니다. 고맙습니다. 짧은 말이지만 처음으로 가볍지 않습니다. 부탁도 변명도 아닙니다. 청년은 놀란 듯 노인을 바라봅니다. 그 눈빛에 잠깐 머뭇거림이 스칩니다. 그리고 천천히 고개를 숙입니다. 제가 그동안 무례했습니다. 노인은 그 말을 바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잠시 생각합니다. 이 사과를 받아도 되는지 아니면 그냥 흘려보내야 하는지요. 젊을 땐 다 그럴 수 있죠. 노인의 대답은 꾸짖음도 용서도 아닙니다. 그저 사실입니다. 청년의 어깨가 조금 내려갑니다. 무언가 내려놓은 듯한 모습입니다. 주변에는 이제 몇 사람만 남아 있습니다. 아무도 크게 말하지 않습니다. 새벽의 공기가 자연스럽게 목소리를 낮추게 만듭니다. 노인은 자리에서 천천히 일어납니다. 맨발에 신발을 신습니다. 그 작은 행동 하나가 그에게는 꽤 오래된 일이었습니다. 그는 마지막으로 무너진 건물을 돌아봅니다. 더 이상 눈을 피하지 않습니다. 이제는 노인이 혼잣말처럼 말합니다. 숨지 않아도 되겠네요. 청년이 그 말을 듣습니다. 그리고 아무 말 없이 옆에 섭니다. 새벽빛이 두 사람의 그림자를 길게 늘입니다. 어제와는 다른 모습입니다. 하루가 다시 시작되고 있습니다.